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12월 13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588일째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 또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책도 더 원싱이라는 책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늘 시간이 부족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중요한 시간을 미리 정해두면 절대로 부족하지 않다. 시간 확보는 해야 할 일은 반드시 끝나도록 만드는 방법이기도 하다. 관건은 하루 중 최대한 이른 시간 중에 단 하나의 일을 할 시간을 따로 확보해 놓는 것이다. 오늘 책을 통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오늘 해야 할 일을 위해서 시간을 확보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2시에서 4시까지 해야 할 일을 꼭 할 거고요. 6시에서 6시 10분까지 저의 해야 할 일을 하는 시간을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확보하며 제가 해야 하는 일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나의 삶의 원칙, 아침 긍정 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나의 삶의 원칙 1. 주도적이고 성장 가능한 나다운 행동. 2. 긍정적이고 감사 가득한 이타적인 마음. 3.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 아침 긍정 확언 1. 나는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1000일 성공했다. 2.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나는 운동을 1000일 동안 했고 명상을 1000일 동안 했다. 3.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배움을 통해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선택할 수 있으며 이 둘을 구별할 지혜를 가지고 있다. 나는 책을 1000권 읽었다. 4. 나는 열정이 가득한 내 삶의 주체자이다. 나는 아침 긍정확언을 1000일 동안 외쳤다. 5. 나는 부자다. 나는 돈과 나눔을 사랑한다. 나는 돈 공부를 1000일 동안 했고 1000번 나누었다. 6. 나는 모든 면에서 건강하게 성장했다. 내 삶, 내 일, 나의 모든 면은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을 통해 건강하게 성장했고 내 주변 사람들도 모두 성장했다. 7. 나는 감사함이 가득한 사람이다. 나는 감사일기를 1000일 동안 썼고 감사합니다를 1000번 말했으며 어떠한 일에도 감사하기로 결정했다. 8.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나는 공부를 통해 세상에 대한 지식과 암이 확장되었고 나의 언어, 나의 영역 또한 확장이 되었다. 나는 공부를 통해 더 잘 도와주고 더 잘 나누는 사람이 되었다. 9. 나는 꾸준하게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나는 다이어리를 1000일 동안 썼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시간을 확보하며 해야 할 일을 끝내는 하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해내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